시민프레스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제25회 성남시의회 제2차 본회의에서 윤정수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해임 촉구 결의안이 가결되었습니다. 23일 2차 본회의에서 성남시의회 여야 의원 35명 중 34명이 참석해 무기명 투표로 진행되었는데요. 투표 결과 기권 2명, 반대 5명, 찬성 27명으로 도시공사 윤 사장의 해임 촉구 결의안이 의결되었습니다. 이어서 본회의 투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해임 촉구 결의안에 대하여 이의 제기하는 의원님 계시고 이에 동의하는 의원님 계시므로 원안과 함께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시건설위원장께서 심사 보고하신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해임 촉구 결의안에 대하여 표결을 선포합니다. 제가 양당 대표님과 협의를 한 결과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 양해를 해주신다면 지금 의원님들께서 계신 자리에 전자투표기가 점검을 한 결과 작동이 안 되는 곳이 한 곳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투표의 방법을 전자투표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양해를 구합니다. 의회 사무국 직원은 현재 의석에 계신 의원수 및 의결 정족수를 확인한 후에 투표용지를 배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요 말씀은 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표결을 하는 것은 원안이 아니고 상임위원회에서 결정된 안에 대해서 표결을 하는 겁니다. 상임위원회에서는 해임 촉구 결의안을 동의하는 것으로 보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표결은 상임위의 결정을 찬성하는지 반대하는 것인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전자투표기에 대해서는 잘 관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 수고하셨으면 투표함을 열고 투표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5명 중 출석 의원은 34명으로 출석 의원 과반수는 18명입니다. 총 투표수 34명 중 찬성 27명, 반대 5명, 기권 2명으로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해임 촉구 결의안은 지방자치법 제64조의 규정에 의거 재적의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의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시민프레스 뉴스였습니다.